내 돈이 줄줄 새는 소리 들리시나요? 지금 당장 이 영상 주목하세요. 전 국민 절반이 모르는 지원금, 잘못 신청하면 당신만 손해봅니다. 1분 30초 만에 핵심만 딱 끝까지 보시면 최소 몇십만 원 아껴가실 겁니다. 첫 번째, 2차 민생지원금 1차 때 받았다고 끝? 아닙니다. 지금 당장 재신청해야 합니다. 더 넓어진 사용처, 이제 하나로마트, 로컬 푸드 직매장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. 1차 지원금을 받았더라도 2차 지원금을 받으려면 재신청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. 두 번째, 상생 페이백. 작년보다 카드 더 쓰면 최대 20%를 돌려줍니다. 신청은 단 클릭 한 번이면 끝. 상생페이백.kr 홈페이지에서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함정이 있습니다. 병원, 대형마트는 제외돼서 못 받는다? 이건 역시 가짜 뉴스입니다. 지난해 기준과 올해 기준이 같아서 걱정 없어요. 여기서 진짜 꿀팁 두 가지. 배달음식 시킬 때 만나서 카드 결제하세요. 작년과 동일하게 먹어도 올해 실적이 더 쌓입니다. 식당 키오스크 대신 매장 포스에서 직접 결제하세요. 이렇게 해야 100% 소비 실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석 지원금. 유튜브에 수백 개 올라온 전 국민 명절 지원금 영상들 모두 가짜 뉴스입니다. 정부에서 전국민 대상 지원은 일절 없습니다. 극히 일부 지자체만 위로금을 줄 뿐이니 절대 속지 마세요. 오늘 알려드린 정보 도움이 되셨나요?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신청하세요. 여러분의 돈은 소중하니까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.